무기 붙여서.
어, 그런가?
그런가?
홀들님 암수.
확인.
이자를 처치하면
아, 나도 sniping 땡기고 싶네.
어, 근데 snipe 존나 꿀이긴 하더라, 어제 보니까.
위로, 위로.
왼쪽에서 오자, 왼쪽에서.
어이구, 나이스. 동아님 암수.
네.
너가.
그건 뭐, 그건 뭐야, 한대 맞으면 뒤지는데.
맞긴 해.
그냥 뭐 한대 맞으니까 진짜 뒤질라더만.
그것도 뭐, 해당짜리.
이거 원 없어지자마자 스펠 써봐. 아,
업.
원 없어지면 고정되더라. 마지막 거 터지면.
음, 오케이.
송우님 암수.
네.
어, 저게 나오네.
아, 개새끼 또, 또 나왔네.
괜찮아, 나 수라 풀찍 다 박았어.
이거 밖으로 나갈 수 있거든? 나가봐.
오, 야, 좋은데?
살, 살, 살짝만 나가야 돼, 살짝만. 너무 많이 나가니까 맞네, 그거.
음.
돌아간다.
응, 괜찮습니다. 저스트 가드.
선장님 암수.
빨리 그냥. 예.
시간 없어요?
마지막에 텔포한다. 어?
카운터 여기 오이로.
팔시로 오자.
오른쪽에서 시작, 오른쪽에서.
나이스.
상호 암수. 하나.
아,
저스트 가드.
바로 성공해, 안.
이거 타이밍이 참 애매하네요.
이거 그냥 원 보고 딱 하면 돼요. 원, 원 딱 터질 때.
어려운 말씀하세요. 제가 항상 저스트 가드 강의해드릴 생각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원이 꽉 차잖아. 원이 꽉 차는 거 맞춰서 하시면 돼요.
와.
원이 꽉 차는 거 맞춰.
시간 역대급이었는데 이걸 가버렸네.
아, 십칠 분대였는데.
Don't worry, don't worry. 동요하지 마. 저런 쓰레기한테. 아, 씨발려나.
근데 스페로 씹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나가는 것보다.
사천정화가 안 맞아? 개 같은 새끼. 저걸 하고 왔지만 어제보다 더, 어제, 어제만큼의 시간이 나와버려, 지금.
다시 마력이 뒤틀리기 시작했구나. 놈의 공격을 피해 저 맥동하는 것을 파괴해야 한다.
도망다니 헤드를 좀 잘 치나 보네.
내가 범인이 아닐 수도 있다니까. 물론 내가 범인일 수도 있지만.
<clears throat> 이거 억까만 좀 없어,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아, 씨.
아, 이건 버그 같아요. 솔직히 생각해보면.
근데 이게 알려진 이슈 없는 거 보면 버그가 아닐 수도? 우리가 뭔가 놓치고 있는 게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다 똑같이
난 또 이래.
또 이래.
하는데, <laughs> 계속 똑같이 하는데 뭐가 안 되니까,
아, 이유가 모르겠어.
그러니까요.
씨발. 버그가
똑같이
그러니까 이제 뭐 특정
아닌가.
하는데 안 되나?
위치라던가 아니면 사실 뭐 치면 안 되는 게 있다거나 뭐 그런 거 아니야?
네, 한 번도 건든 적이 없는데.
어디요, 어디에 없어요?
<laughs>
똑같아.
지금
일단 열두 시는 제가 하고 있음. 열두 시는 됐어. 안 된 곳.
세 시도 끝.
오케이.
저스트 가드.
카드.
거의 다 됐어.
여기서도 웨이 말고 저 뭐냐 저 친구 아델이 더 한 틱으로 끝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이거는 그거 수녀님 잘 맞추시니까 그냥 웨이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나 가운데
그러니까 빗나가면 아델을 뭐 쓴다고 하긴 하던데 들어보니까 원래 이미 그 마스터 하셨으니까
가운데 정화 좀. 나이스.
오케이.
그 타이밍을 웨이가 더 센 건 맞다 하더라고요.
마지막 거 내가 먹을게요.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보니까 막 위에 파티에서 두 개 먹고 막 그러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지?
어, 제일 멀리 있는 사람 두 명한테 주는 거라서 공을.
아래 파티가 좀 아래, 그러니까 좀 안쪽으로 들어와 있으면 위에 파티가 두 번 먹나?
아, 아, 바깥 들려?
그런 거 같은데.
그쵸.
우리가 거인의 약점을 찾은 것 같아.
내려오면은 물량님 암수.
다시 공격해볼 테니 관찰해줘.
음. 나도 하나씩 마셔야 함. 아, 씨발.
네.
아, 이런.
추구 켜져 있는 상태.
헤드 광시.
네, 감사합니다.
이 패턴도 개싸가지 없는 것 같아.
한번 보고 올릴게요.
네.
올림.
올려주세요.
이거 끝나고 돌돌이 생각하세요. 돌돌이 생각하세요. 가까이 붙는 거 조심.
재미, 재미.
아님.
네.
헤드 광시. 졸라 아파.
무력. 아, 감금 걸렸다. 똥님 에스더 때 암수.
피감, 아델.
아델선 바로 부서져가지고 이동 안 해도 돼요.
음, 이때 그냥 가운데서 딜 하시면 됨, 바로바로.
오케이.
개새끼, 개새끼 패턴이다, 씨발. 아, 나 패턴 어디 갔어, 씨발.
아, 광시 날는 중.
나이스.
F 생각.
시험만?
여섯 줄만 더.
돌, 돌돌이 생각하세요. 아님.
끝나고 잼민이.
돌돌이 생각하세요.
무잼이야, 무잼.
어, 아니다.
아니었고.
두 줄 남았어요. 한 줄만 더. 끝.
에이씨.
봤어요. 로스트가드. 제가 왔어요.
아,
위로 위로.
왼쪽으로 조금 왼쪽.
저는 딱 붙여서 움직여야겠다.
호들님 암수.
네.
저 맞을 듯? 어, 또 눌릴 것 같아.
하이.
원 없어지고 나서 영 점 오 초 뒤.
지금
까비.
아, 제가 너무 빨리 눌렀다.
음. 또 너무 빨리 하면 살짝 돌더라고. 지금.
이 빨라마 니는 성공을 할 수가 없어
지금? 아, 이거 안 되네.
성원님 암수.
나한테 개새끼야.
카운터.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나, 나지, 나.
박준님 아니야?
무슨
박준님 암수 까 그냥.
덕수님 암수.
오케이.
아, 아, 씨발, 씨발 켰는데.
어?
헤드.
아, 헤드 무력 무력. 성원님 암수.
네.
앞에 조심.
할게요.
네.
딜 너무 좋은데?
이거야.
무력하고 저 뭐냐 덕
봐.
제가 암수?
아까와 달라진 게 보여?
네.
오케이.
이름 능력이 안 났어.
분명 우리의 공격이 효과가 있었어.
괜찮, 괜찮. 맨날 던지던 곳이라서 익숙해서 바로 알아버렸어.
완전히 부숴버릴 수 있다면.
이번엔 침착하게 잘 써볼게요.
네.
음, 좀 천천히 쓰셔도 돼요.
어, 뭐, 에, 뭐 좀 천천히 쓰셔도 되고, 너무, 너무 부담 안 가지셔도 되고.
널널하게 쓰셔도. 잡기. 어, 나온다. 저가로 바뀌었어.
바뀌면 어떡할 건데.
아,
씨발려나.
상호 암수.
들어왔어.
한 번 더.
나이스. 헤드 대가리 풀틱, 씨발년.
이거 깨졌어요, 조별리.
도중에 저가 나옴. 저가 나.
저가다, 저가.
얘네 찍을 때 G 누르세요.
지금, 아, 씨.
예.
알았어.
오케이.
같이.
암, 암수 동시에 맞추고.
헤드 열고.
암수 물량님.
네, 동시에 맞췄어.
아, 왜 해도 안 뜨냐?
왜 이거 헤드 안 돌아간다, 이제. 어, 이제 돌아갔다.
어, 그래? 뭐야?
돌아갔어, 돌아갔어.
아, 씨발. 누가 이렇게 센 거야, 지금? 범인 나 아니었어.
아들, 아들. <laughs>
딜이 좀 뭔가 누가 시겁작 해왔나? 딜이 좀 말이 안 되네.
어?
사실 어제 보석 하나 빼고 했다고요? 아, 왜 졸로 가, 이 새끼, 씨발.
다들 리프레시 했더니 정신력이 좋아졌나봐.
그 헤드가 왜 이렇게 천천히 돌아가지, 오늘? 어.
아, 저것도 좀 바꿨으면 좋겠다, 씨발. 그 개족 같아.
마지막. 아, 나 기절.
이거 안 드셔도 돼요. 제가 먹음.
네.
나비야.
한 번만 쳐줘. 내가 지금
아, 씨발, 나이스.
뚜기님 지하 내려오면은 암수.
<clears throat> 패턴 보고 올릴게요.
음, 금마 관리.
네.
엠미 나온다.
어, 올림.
올려주세요.
올렸어요, 올렸어요.
네.
오케이, 이제 마음 먹고, 아도 빨아.
나이스. 씨발년 대가리 다 박았어. 개새끼, 병, 병신 같은 년.
안 나왔어.
잼미 조심, 잼미 조심. 아, 씨발.
이거 다음 잼민이 생각. 잼민이 없고.
하늘,
아님, 아님.
개꿀, 개꿀딱이다.
몸쪽 광시.
개꿀딱 패턴.
잼민이 생각.
잼미 나온다. 나 수락 꼈어. 잼미 나온다. 이거 씨발 새끼.
잼민이 진짜 잼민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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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그로 잘랐어. 개새끼.
돌아가요, 돌아가요, 돌아가. 반대로 돌아, 반대로, 반대로.
아, 수락 끊었어. 개새끼.
이거.
<laughs>
이거 그냥,
우리 이 정도만 어그로 끌어도 괜찮은데?
근데 도창은 아마 좀 힘들 것 같긴 해, 이렇게 하면.
고력.
아, 카운터.
어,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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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아레나 위 아무 때나?
아래로.
에.
아니, 나 어디 갔어 또.
어, 씨발 놀래라.
피감, 피감, 피감. 나이스. 잼미 조심.
잼민이, 잼민이.
쌤이, 쌤이.
천천히 돌아갈, 아이고.
홀리 어그로, 홀리 어그로. 오케이, 우리 아무도 안 걸렸어. 개 나이스.
다음 분들이.
아, 씨발.
일억이 모여서 삼천사백억이 됩니다.
호들님 암수.
어, 이거 끝나고 올,
아,
네, 끝나고 암수.
올게요.
아, 아, 씨발, 씨발.
히히, 씨발, 호주 새끼야.
수염만 넣음. 넣었어요? 몸쪽 광시.
그때 좀 좋은데.
갔다.
가끔
빠르다.
아, 딜 개 좋다. 이거 클리어 가는데?
뭐, 일 분 땡겼는데?
딜 개 좋아요. 딜 확인.
너무 좋아요.
동아님 암수 이따가 가자.
잡기. 내려 찍는다. 아, 이거 두 개로 나왔네.
그, 누구 암수?
덕분에 지금 암수.
오케이.
잡기.
아니야, 아니야.
안으로 와요.
어. 파생되나 본데, 이거?
얘다가 카메처럼
헤드 조심.
이거 안 됨, 이거 안 됨.
그런 게 있나 보다.
어, 그냥 막, 백스텝하고 찍는 것도 있었네.
멜라 너도.
나이스 바천 성공 사억 삼천만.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위로 위로.
오른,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송호님 암수.
네.
내줄남은. 마지막 패턴, 이걸 보내자. 딜해, 딜해, 딜해.
어차피
지금, 아, 내 에스더가 까비.
찼어 찼어 찼어.
아, 찼어.
살짝 질컷 할 걸 그랬나?
이런 경우에 조금 딜 컷해도 되겠다. 일단 해보자. 우리 시간 너무 좋으니까.
참 좋아요 진짜 엄청 좋음.
<clears throat>
아드 유지하세요.
저 패턴 보고 콜 한번 드릴게요.
내려오면 우동 펀치 암수.
네.
근데 저기서 쓰고 오면 여기서 네 칸을 못 채울 것 같은데?
네.
집사 때?
아, 그런가?
웨이를 못 쓸 것 같아.
일단 해보자.
공간이 붕괴하고 있다.
아래로 가자, 아래로. 아래, 왼쪽 아래.
방향만 어, 아래로 아래로.
나오면 올릴게요.
네.
잡기, 잡기, 잡기!
아이고 잡혔다. 아니 괜찮아 낙서 없어.
나이스 일각.
아직 낙서 없어서.
너무 좋은데?
상호 암수.
오,
아, 잠깐만, 이거
일각. 개꿀다리, 개꿀다야.
들어왔어.
나이스.
이거 집화되는 거 생각해, 좀 이따가. 어디 될지 모름.
카운터.
이 카운터. 잠깐
짝타 조심.
아니, 짝가랑 같이
조심해.
다 쳤어, 다 쳤어.
나왔어.
아, 이거 안 쳐지네.
이게 좀 널널한 것 같거든요? 확실하게 한번 보고 쳐보자.
열두 시, 발.
물량님 암수.
네, 나오면 할게요. 열두 시 반이야. 좀 위험한.
오른쪽으로 가자, 조금.
여기서 쿠키 맞을 텐데. 어, 아니다.
<clears throat>
나이스. 너무 좋아.
오른쪽 깨지는 거 조심하세요.
왼쪽 깨졌다, 지금.
이거 나중에 그냥 백으로 피하는 습관 들여야 돼요. 우리 나중에 그거거든? 낙사 나오거든? 저 앞으로 가면.
와, 씨.
나이스.
여기서부터 이제
잡기 조심.
사두룡, 아니 사두룡 격이라 저 뭐냐 이거. 어.
이거 아파요, 조심하세요.
졸라 아파요.
백헤드.
아래 깨졌다.
아케드.
쪼개님 암수.
오케이.
누구 함수?
쪼개님 쪼개님.
수기님.
아, 오케이.
어글 되면 피해도 돼요.
아래 깨졌어, 조심.
안 맞아도 돼.
여기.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있자, 그대로 있자, 그대로 있자.
그대로 그대로 조심.
오케이.
추고될 때 말 한 번만.
수고 십오 초.
확인.
올릴게요.
네.
오른쪽 깨졌다.
백으로 와, 백으로, 백으로 와, 백으로.
백으로 조심.
한번 볼게요. 수고 쏠게요.
네.
맞았어. 열두 시 고정.
나이스.
바퀴 조심.
날아가요.
앞뒤.
앞에 조심하고.
소환 이 초 끝.
위에 조심.
위에 깨짐. 그대로 그대로.
아, 조심.
사커킥, 사커킥.
어, 기절.
되나?
나이스, 나이스.
풀었어, 풀었어.
나이스.
시간 충분해요.
다행이다.
말 안 하면 돼 지금은.
맞았어. 열두 시 고정.
오케이.
확인.
머리 그냥 너무 좋고.
지금 시간 너무 좋아. 생존 집중하면 될 듯.
카운터 너 없음.
카운터 보고 쳐, 보고.
카운터 보고 치기 왼쪽. 열두 시 더, 열두 시.
하나만.
열두 시.
까비.
까비.
다들 없었나 보다.
괜찮아.
맞아요.
왼쪽 깨져.
왼쪽 깨짐.
왼쪽 깨져.
카운터.
카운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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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
나이스.
나이스. 허허.
준비되시면 삼 번 하는 분 가능.
네. 머리 조심하고.
한 번 더. 날아가는 거 조심. 이거 맞으면 날아가요.
주세요 그냥.
가서 쓴 게 나을까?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네, 이제 안 써도
저거 한번 하고 가든가.
좋습니다. 어차피 강물이라 가지고.
조심.
어, 씨발람.
파도.
맞았어. 여섯 시 고정.
여섯 시 고정 너무 좋고.
처음에 원격 떨어지고 나서 그거예요. 원격 떨어지고 나서 떨어진 타이밍에 맞춰서 저가임.
그 하얀색 없어지면 해. 하얀색 없어지면.
하얀색 없어지면.
하얀색 없어지면.
헤드로 와요. 헤드로 와서 카운터 쳐줘야 돼요.
기다려봐.
카.
네.
조금 조금 릴렉스 할 필요가 있어. 컷이 보면 조금 릴렉스 해 우리.
그 저스트 가드 치, 그 저스트 가드 전부 다 백에서 하면 얘가 머리 알아서 헤드로 돌려서 협카 나오거든.
음흠.
아 오케이. 저스트 나올 때 다 백으로 와.
바로 나온다 이거야.
백으로 백으로.
흰색 없어지면 누르시면 되고 실패해도 효과부터 쳐주세요. 지금.
지금.
아,
이거
효과부터 효과부터.
협카.
맞춰. 맞춰.
헤드 헤드 헤드.
맞출게.
빗 맞추기 빗 맞추기.
조용 조용.
암수 저밖에 없어요.
오케이. 릴렉스 하자잉.
한 번 더.
한 번 더.
앞뒤.
네.
이제 암수 더 이상 없음. 일로 밀어야 돼. 위로 위로 왼쪽 위로.
네.
위로, 위로.
왼쪽으로 치자. 왼쪽에서.
한번 올려요.
에스더 있고 에스더 세 칸이에요 지금.
확인 확인했어요.
아, 너 천천히 보고.
보고치기.
어, 카운터 아니다, 이거.
어, 아니네.
카운터 아니네. 괜찮아.
맞았어요. 여기 앞에.
나이스.
들어가.
저스트 가드.
백에서 백에서.
음, 백에서 백에서 없어지면
흰색 없어지면 지금 효과, 효과 치고 맞추는 것까지.
나이스.
나이스.
뒤로.
일각이에요. 일하셔도 됨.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대가리 돌아갔네, 까비. 카운터 보고 치기.
어, 없는 거, 없는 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것은 그래도 양심 있네요.
다섯 줄 천천히. 아래로.
한번 올려요.
어차피 그다음 저거 하면 되거든?
그거야, 피자야, 피자.
어, 좀 그거 하다가 어차피 그다음 저거 나오면 무조건 될 것 같으니까.
세 줄.
그거 안 나와.
맞아, 맞을게.
백안전.
아, 그래, 이제 안 나와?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비저
그게 씨발라.
그
그잖아.
제비수 강조가 누크람, 제비수 강조가
리프레시하니까 바로 깨버리네.
아,
누크람. 그리고
뭐지, 딜이 왜 이렇게 빨라졌지 갑자기?
어, 어제 세팅 누가 잘못 들고 했나?
그러니까 다들
그 뭔가.
원래 근데 국- 트라이 국룰이 있긴 해.
내가 봤을 땐 프로님이 너무
근데 그 좀 많이 지쳤을 때 안 되다가 이제 다음날 딱 리프레시하고 오면 딱 깨지는 트라이 국룰이 있긴 해, 그게.
아우, 개나이스.
결국 이번 레이드도 워워로 안 되는 걸 아니란 걸 증명을 해버렸어.
이거 워로드
프로님 spec up 하신 보람이 있네요.
아이 그럼요. <laughs> 무길강 방어구 일강 하나씩 붙이고 왔는데.
진짜 무기.
이야,
공, 공지가 영 점 오 퍼센트 되는 거 아니야?
진짠가 이거?
미안, 나 십팔 강이야.
엄.
나도.
<laughs>
엄.
아, 개나이스.
아, 그래도 깼다. 씨벌놈.
그러니까요.
뭔 소리예요? 그런데 프로님 스틱장 남았어요.
아, 왜, 왜 말하는 거지?
아버님 말했지. 영줄 영줄 가면 못 깨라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거 내가 가는 건 아니니까.
영절 한 번만 가면 못 깨라니까.
이벌.
영줄 못 깨었어.
이거 인벤에 올리면 무조건 땅랩 투어로드 팟.
아, 족밥인 영절.
당연 투어로드 팟.
야, 맞아. 땅내
수훈님이 인벤 무딱 아니었어?
깼나?
삼십칠 분 받으세요.
우리 무딱 있잖아.
올리면 궁금하긴 하다.
수훈, 수훈님 인벤 무딱이잖아.
나는 이 레벨인데?
아, 그거 나, 나 아니라고요.
저 흰딱인데.
초딱인가 그럴걸요?
나 이 레벨이 이 레벨.
초딱인가? 초딱이 파딱인가 그럴 텐데.
아, 흰딱인데.
저 이 레벨인가 일 레벨인가 그럴 텐데.
흰딱이 그거 아니야? 존나 낮은 거 레벨?
에, 만든 지 얼마 안 돼.
했을 때.
회색이 제일 낮은 거 아니야?
혹시 에스디 기운 안 주나?
일부터 구 레벨까지가 흰딱일걸?
우리 시간 얼마 남았었죠?
와.
삼십 초인가 남았어요.
모르겠네.
삼십 초.
이거 뭐야 이거? 아, 애틀.
아, 씨. 아, 진짜 개짜치네.
천삼백, 아니 칠백 골밖에 안 하는데요? 맞음?
또.